누가복음 십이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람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귀한 하나님의 걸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팔 절 말씀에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여러분, 예를 하나 들어보죠. 어, 왕자가, 음, 왕자가 조선시대 때 이렇게 시-, 백성들 사이로 정찰을 나갔어요. 자기 신분을 숨-, 숨기고. 그런데 이제 그 아무래도 보통 사람들처럼 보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여러 가지 자연스럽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숨겨 그 잡아가지고 사또한테 갔어요. 이 사람 이상하다고, 간첩 아닐까 생각이 된다고. 그때 다른 그 어떤 말보다 무슨 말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이죠? 이 사람이 왕자니까. 임금님이 내 아버지라고 이 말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겠어요? 다른 어떤 말보다. 어, 이게 시인하는 겁니다. 시인한다는 말이 아마 그거하고, 어, 유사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그 어떤 말보다 귀한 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 때 하나님께서 그 땅의 모든 백성들 중에 첫째 아들 장자를 죽이기로 결심을 하셨죠. 그때 그 장자가 죽는 것을 막는 것, 그게 뭐죠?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거였어요.
그 양의 피, 이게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의 피를 상징을 해요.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장자를 죽이려고 이집트의 모든 가정을 방문했던 하나님의 사자들이, 하나님의 사자들이 피하여 지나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유월절이에요. 넘을 율절, 어, 그 흐를 유, 넘을 월이거든요. 그 집은 넘어갔어요. 그 집은 장자가 죽는 피해를 당하지 않게 되었다는 거죠. 착하고 안, 안 착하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때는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느냐 발라, 바르지 않았느냐가 중요했어요. 바르는 것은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시라고 하는 것을 시인하는 거였고요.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십니다라고 하는 걸 시인하는 거였고, 그래 그러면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냥 넘어갔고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근데 그 문설주를 왜 피가 없으면 피를 바른 사람보다 더 착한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이집트 사람 중에 더 좋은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은 그 세상에 주는 해를 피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사자들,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이것은 쟤 착해 이게 아니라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자녀야, 이렇게 인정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인정을 오늘도 우리가 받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음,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그 말이 힘이 되어서 우리가 아마도 쉽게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신대원 때 여기에 그 어떤 교수님이 그런 걸 되게 강조했어요. 여기다가 조그만 십자가 차라고. 여기 옷에다가. 근데 십자가 진짜 요만한 거, 그래서 저도 조금 찼는데 요만한 거 찼어요. 손톱만한 거 찼어요. 근데 그게 진짜 십자가더라고요. 그거 차니까 쉽게 행동을 못해요. 그때 신대원에서 있었는데 지하철 탈 때도 이거 안 차면 그냥 이렇게 아, 몸이 피곤하면 버티고 있어야지 이렇게 <laughs> 할 수도 있는데, 이 정말 손톱보다 작은 십자가를 이렇게 옷에다 딱 차니까요, 그 버티고 있을 수가 없어요. 제일 먼저 일어나, 일어나서 어르신이 오면 양보해야 되고 막 그렇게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 손톱보다도 작은 십자가가 진짜 십자가예요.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시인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손톱보다 작은 십자가가 그 요만한 십자가보다 수백 배 큰 나를 되게 많이 움직여요. 끌고 가기도 하고요. 어디에는 끌고 들어가지 못하게 하기도 하고요. 그런 십자가, 정말 그 작은 십자가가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엄청나게 무겁고요. 그러나 어, 정말 그것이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로 시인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 십자가가 힘이고 그 조그만 십자가가 나를 끌고 갔던 그런 여러 가지 경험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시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형식으로든지 시인할 수 있기를 원하고, 시인할 때에 하나님께서도 내가 저들의 아버지야, 내가 저들의 구원자야 라고 하는 그 시인을 우리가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십일 절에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아멘. 성령이 가르치시는 마땅히 할 말이 뭘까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이거, 이게 가장 큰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어, 이 말이 가장 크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을 주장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조그만 십자가가 우리의 걸음걸음과 우리의 몸을 주장했던 것처럼 우리가 진정으로 오늘도 하나님을 부인하는 이 거친 세상 안에서 하나님을 고백함으로 크고 놀라운 은혜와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옷 한 귀퉁이에 찼던 손톱보다도 작은 십자가, 그 무게를 기억을 합니다. 정말 내 몸에 비해서 몇백 분의 일밖에 안 되는 그 조그만 십자가였는데 그 십자가가 자신보다 수백 배 큰 몸을 이끕니다. 어디로 가지 못하게 하기도 하고요. 또 어디로 가게 하기도 합니다. 어떤 행동을 하게 하기도 하고 어떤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하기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작은 십자가도 우리의 삶을 이끕니다. 그러니 우리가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 고백이 오늘도 나를 끌고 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부인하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시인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